코칭과 멘토링으로 성장하기.
카리스마적 리더로 성장하기 위해서 첫째, 비전을 구체화하여 추종자들에게 목표와 방향성을 명확히 전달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필요합니다. 둘째, 사람들과의 관계 발전과 신뢰 구축을 위해 정서적인 연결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셋째, 자신의 매력과 자신감, 열정 등 개인적인 요소들을 개발하여 타인에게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. 넷째, 다른 사람들의 성장과 발전에 주도적으로 기여하기 위해 적절한 코칭 및 멘토링 기술을 익혀야 합니다. 다섯째, 카리스마는 자기 평가와 타인으로부터의 피드백을 수용하며 계속해서 성장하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. 이러한 노력들을 통해 리더로서의 카리스마를 강화할 수 있으며 지속된 실천과 반복된 경험 속에서 점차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은 Videostew 플랫폼으로 제작하였습니다. 문의 공일공팔 구이이이 오일공공.